이지혜가 유재석, 나경은 부부의 딸 나은이를 언급했다. 이월 이십사일 방송된 엠비씨 라디오스타는 아이들 케어하느라 스물네 시간이 모자란 슈퍼 엄마 아빠? 사인 오은영, 송창의, 김지혜, 이지혜와 함께하는 창의적인 육아의 지혜 특집으로 꾸며졌다. 육아와 일을 병행 중인 워킹맘 이지혜는 육아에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 개그맨 유재석의 아내인 나경은 전 아나운서를 꼽았다. 유재석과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그는 저는 육아와 일을 병행하고 있지만 나경은 씨는 요즘 육아에 전념하고 있지 않나. 특히 장난감을 추천해주면 태리가 엄청 좋아한다. 저한테 많은 정보를 나누어준다. 그래서 저한테는 육아의 신 같은 존재라고 애정을 드러냈다. 이어 딸이 사십 개월인데 좀 느린 편이다. 엄마, 아빠에 이어 가르친 말이 유재석 씨의 딸인 나은이다라며 나은이를 무한 반복하는 딸 태리의 영상을 공개했다. 이에 김구라는 딸을 동원해 유재석 라인을 타는 거냐? 고물었고 이지혜는 유일한 친구라서 가르쳐준 것뿐이라고 해명해 웃음을 안겼다. 이지혜는 딸 태리에 대해 영재 느낌 없고 외모도 평범하다. 무단 전재 and 재배포 금지.